안녕하십니까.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심장내과 조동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심장 초음파가 어떠한 역할을 있는지에 대해서 주로 케이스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순서는 일단 심장 초음파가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가장 상대적으로 흔하면서 중요한 질환이 심근경색입니다. 이 심근경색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심근경색의 부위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부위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리고, 다음은 중등도 그리고 합병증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흉통을 유발하는 질환은 심근경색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요. 다른 질환들의 케이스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심장 초음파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흉통을 유발하는 질환에는 다음과 같은 여러 질환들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질환들은 non-cardiac origin, 폐나 근골격계의 문제로 인해서 흉통을 유발하는 질환이고요. 이 질환들은 심장 초음파로 특별한 소견을 확인할 수는 없고요. 주로 왼쪽에 있는 질환들이 cardiac origin의 흉통을 유발하는 질환들이고, 이 질환들은 심장 초음파가 여러 가지 단서를 제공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황색으로 표시한 심근염이나 대동맥 박리는 심장 초음파에서 합당한 소견이 보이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지만, 하지만 간혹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협심증, 심근경색, 그리고 대동맥 판막 협착증, 그리고 폐동맥 색전증과 스트레스 심근병증을 심장 초음파가 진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장 초음파 소견을 숙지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심장 초음파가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ischemic cascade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관상동맥이 점차 좁아지면서 심근 허혈이 진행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현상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순서를 가지고 나타나게 됩니다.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거는 microvascular dysfunction이지만 이거는 이제 특별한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흔히 쓰는 tool 중에 가장 먼저 ischemic cascade, 흉통, 심근경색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심장 초음파가 되겠습니다. 심장 초음파에서 systole, diastolic dysfunction이 먼저 보이고 그 다음에 systolic dysfunction이 보이는 게 심전도나 그리고 환자의 흉통의 선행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의심되는 환자에서 심장 초음파를 시행한다면 보다 조기에 심근경색을 진단할 수 있는 게 가장 첫 번째 장점이 되겠으며, 그 외에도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 먼저 심장 초음파의 가장 큰 장점은 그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흔히 시행하는 검사가 이제 CT가 있고 MRI 그리고 다른 stress test들이 있는데, 여러 stress test는 그 스트레스에 따른 위험도가 존재하고 CT나 MRI는 조영제를 쓰기 때문에 콩팥에 부담을 주고 CT는 방사선에 노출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심장 초음파는 산전 진찰에서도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tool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위험이 거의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결과가 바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심장 초음파는 최근 들어서는 크기가 계속 작아져서 다음과 같이 본인의 핸드폰이나 패드에 붙여서 심장 초음파를 붙여서 사용도 가능하며 아예 기계 자체가 청진기 사이즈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흉통으로 호소하는 환자가 있는 곳 어디서나 응급실, 외래 클리닉, 그리고 중환자실 모두에서 바로 이용이 가능하며 즉시 임상 결정에 활용이 가능한 즉시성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단순히 심근경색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질환을 간변 진단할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으며, 또한 심장 초음파는 올해 하반기부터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급여 가능합니다. 급여 기준에 대해서는 오늘 제가 다룰 내용은 아니고 다른 시간에 다루어지겠지만, 일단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이 검사를 굉장히 환자 부담이 적게 급여 하에서 진행이 가능한 것도 또한 현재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급성 심근경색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wall motion이 있는 대부분의 경우를 심장 초음파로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으며, 다음은 단순히 심근경색이 생겼다 외에도 실제 심장 기능이 어떤지를 확인해서 중등도를 판단할 수가 있고, 그리고 혈역학적인 sequelae가 어떻게 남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단점은 많지는 않는데요. 중요한 단점은 관상동맥이 굉장히 중등도로 협착이 되었으나 아예 막히지 않은 경우, 즉 심근경색이 아직 생기지 않은 단계에서는 regional wall motion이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즉 흉통호소 환자에서 관상동맥이 굉장히 심각하게 막혔을지라도 심장 초음파에는 정상소견으로 보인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Regional wall motion akinesia가 없을지라도 심한 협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명심하는 것이 필요하겠으며, 임상적으로 또한 심근효소 수치, 심전도와 종합해서 판단했을 때 관상동맥 질환이 의심된다면 stress test, 심장 초음파 외에도 stress test를 통해서 보강하는 tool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심근경색의 부위 확인, 중등도, 합병증 확인입니다. 심근은 다음과 같이 이제 심장 초음파하는 의사들이 1번부터 17번 같이 segment를 17개 구역으로 나눴고요. 이 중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LAD territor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들어오는 RCA가 초록색 territory를 지배하고요. Circ territory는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각각의 부위를 숙지하는 게 중요한 것은 wall motion이 심근경색인 경우에는 이 coronary territory를 맞춰서 나타나기 때문에 심근경색을 진단하는 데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주로 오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케이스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55세 남성 환자고 일주일 전에 시작된 흉통을 주소로 내원하였고 ECG에서는 anterior lead에 ST elevation이 관찰되었습니다. 심전도와 합당하게 parasternal long axis view를 보시면은 posterior wall은 거의 문제가 없지만 Mid septum이 뛰지 않는 akinesia 소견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parasternal short axis를 보시면 apical view인데 septum과 anterior wall이 뛰지 않았고 또한 anterior MI의 굉장히 전형적인 소견이니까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Apex 그리고 apical septum, mid septum까지 LAD territory가 LAD가 아무래도 apex 끝까지 가는 혈관이기 때문에 요렇게 보이면 아, anterior MI, LAD territory구나 라고 localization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parasternal long axis의 mid septum 그리고 apical parasternal short axis에서 anterior 그리고 septum 그리고 four chamber에서 apex를 종합해서 anterior MI를 진단할 수 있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환자 역시 걸으면 악화하는 흉통을 주소로 내원하였는데요. 이 환자는 앞에 환자와는 반대로 parasternal long axis view가 가장 중요한 부위인데 septum은 전혀 문제가 없지만 이러한 basal lateral wall이 아예 wall motion이 없는 것을 떠나서 aneurysmal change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견은 apical chamber view에서도 basal lateral wall이 aneurysmal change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즉 basal lateral wall 그리고 그 basal posterior wall parasternal long axis view에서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circ territory의 lateral posterior wall MI로 진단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45세 여성 환자이고 심전도는 사실 굉장히 전형적입니다. 2-3 aVF에 ST elevation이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Inferior wall MI는 특징적으로 이런 우리 심장 초음파의 첫 번째 view인 parasternal long axis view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Septum과 lateral wall을 보는 게 이 parasternal long axis view이기 때문에 inferior wall은 이 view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른 view를 종합해서 입체적으로 심장 segment를 판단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Basal inferior wall이 parasternal short axis에서 들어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다음은 이제 앞에서 보여드린 것과 다르게 four chamber가 아니라 이는 two chamber view고요. 이쪽으로 보이는 게 anterior wall이고 이쪽이 inferior wall이 되겠습니다. Basal to mid inferior wall이 뛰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two chamber를 잘 만들어서 이제 inferior MI를 진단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Anterior wall MI는 사실 초심자도 많이 놓치지는 않는데요. Inferior wall MI는 특히 심장 초음파를 처음 하시는 선생님들은 많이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two chamber와 앞에서 보인 basal inferior view를 basal parasternal short axis view를 숙지하여서 inferior wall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환자는 말씀드린 대로 RCA territory inferior wall MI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등도의 판단인데요. 심장 초음파로 심근경색의 중등도를 판단하는 지표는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 포인트가 되는 view를 포인트를 하나만 꼽으라면은 LV ejection fraction, 심박출률이 되겠고 다음과 같이 biplane Simpson method로 대부분의 심장 초음파 하신 선생님들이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이 ejection fraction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심근경색이 부위가 굉장히 넓은 거기 때문에 중등도가 높고 예후가 불량한 환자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들어서는 환자분들이 흉통이 생기면 바로 응급실로 내원하고 예전에 비해서, 그리고 내원한 뒤에도 최근에 이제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바로바로 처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최근에는 많지는 않지만, 하지만 한 번 생기면은 치명적일 수가 있고 또한 바로 수술적 처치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숙지하고 심장 초음파를 의심되는 환자에서 잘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nterior wall MI 환자로 mid septum이 앞에 환자와 마찬가지로 뛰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하지만 이제 그 MI 후에 그 자리에 VSD가 생긴다고 해서 septal defect가 쉽게 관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컬러 도플러를 대보면은 보이지 않아야 되는 turbulent flow가 심근경색 부위에 보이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 VSD가 생겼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바로 이제 흉배과 선생님이랑 상의하고 수술적 처치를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환자는 murmur도 굉장히 잘 들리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circ territory에 MI가 생기는 경우 여기 MI가 생기니까 wall motion이 생겨서 이 posterior leaflet을 다음과 같이 tethering을 하게 만들고 tethering을 하고요. 또 멈춰서 보시면은 이 부위가 posterior leaflet이 뒤로 밀리면서 coaptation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를 도플러를 대보면은 다음과 같이 MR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Ischemic MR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chronic MR은 LV가 굉장히 adaptation이 돼 있기 때문에 환자한테 큰 문제를 유발하지 않지만 acute MR은 그 양이 많지 않더라도 severe가 아닐지라도 LV가 adaptation이 안 돼서 pulmonary edema를 확 유발하고 hemodynamic instability를 유발하기 때문에 이 ischemic MR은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수술적 처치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은 특히 LAD territory MI인 경우 이제 apex가 뛰지 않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apical thrombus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thrombus가 날아가면 stroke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thrombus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anticoagulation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굉장히 드물지만 다음과 같이 papillary muscle이 rupture가 되는 경우도 mechanical complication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ischemic MR이랑 좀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요. 이 papillary muscle rupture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심근경색만 흉통을 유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흉통을 유발하는 질환들을 심장 초음파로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케이스와 그 단서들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케이스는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이렇게 이제 RV가 뛰지 않고 그리고 이제 RV pressure가 올라가면서 그 LV가 D shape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D shape이 보이는 경우에는 acute RV loading condition을 이제 감별을 해야 되고 acute RV loading condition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은 다음과 같이 pulmonary thromboembolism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흉통을 호소하는 환자에서 이렇게 aortic valve가 움직이지 않고 short axis에서도 aortic valve에 칼슘이 굉장히 껴 있으면서 aortic valve가 좁아져 있는 severe aortic stenosis가 또한 흉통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이런 환자들은 그 aortic valve가 좁아져 있기 때문에 afterload가 늘어나서 산소 요구량이 늘어나서 흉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 역시 심장 초음파로 aortic valve를 잘 관찰해서 진단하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굉장히 고령의 환자였고요. 할머니였고 요양병원에 계시던 환자가 pneumonia 때문에 저희 병원에 내원하였는데 사실 cardiac enzyme이 조금 떠서 에코를 시행하긴 했지만 환자는 흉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증상에 비해서 잘 매칭이 안 되게 그 apex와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anterior wall MI와 유사하게 apical septum 거의 뛰고 있지 않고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apical lateral wall 역시 거의 뛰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basal sparing이 된 wall motion인데요. 이런 wall motion이 보이고 환자가 acute chest pain을 호소하고 있지 않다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stress cardiomyopathy입니다. Stress cardiomyopathy는 다음과 같이 다 심근경색을 배제하면서 임상병력 타당할 때 진단할 수가 있겠고, 또한 이제 확인을 확실하게 하려면은 1, 2주 후에 다음 환자와 같이 follow-up을 해서 wall motion이 완전히 돌아온 것을 확인하면 stress cardiomyopathy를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케이스는 이 환자 역시 chest pain으로 내원하는데 acute chest pain으로 와서 환자는 cardiogenic shock에 빠져서 ECMO를 바로 응급실에서 넣었던 케이스가 됐는데요. 이 환자는 이제 물론 chest X에서 단서가 좀 있습니다. Mediastinal widening이 있었는데 이제 심장 초음파를 볼 때 dissection은 그 flap이 aortic root에 없다면 사실 에코에서 발견하기는 어려웠는데요. 다음과 같이 aortic root에 dissection flap이 관찰되면은 이거는 이제 굉장히 중증 질환이기 때문에 빨리 흉부외과에 연락을 해서 또는 환자를 refer를 해서 수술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심장 초음파는 흉통으로 호소하는 환자에서 초기에 할 수 있는 굉장히 비침습적이고 안전하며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tool입니다. 특히 심근경색 환자에서는 심근경색의 부위를 확인할 수가 있고 중등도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질환을 감별하는 단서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흉통으로 호소하는 환자에서 심근경색의 전형적인 소견과 다른 감별 진단들의 특징적인 소견을 잘 숙지하신다면 실제 임상 현장에서 흉통 환자를 접근하는데 굉장히 강력하고 안전하면서 유용한 tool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